그냥 읽어드릴게요. 자, 저선량 흉부 씨티 검사, 씨티를 찍었는데요. 폐 쪽을 우폐 및 좌하엽에 일곱 개의 이에서 사 밀리미터 다발성 소결절이 관찰되어 양성으로 추정됩니다. 육 개월 후에 추적 검사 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떴어요. 그러니까 일곱 개 정도의 그 소결절, 그러니까 조그만 그런 덩어리들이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기존에 씨티 검사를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때 처음 받는 거라서 나중에 다시 찍고서 한번 그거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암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를 받은 거고, 어, 그러니까 이게 암이 아니길 바라야죠. 그쵸? 일찍 발견된 게 다행이기도 하고, 이게 또 일곱 개나 있는 게 조금 걱정이 된대요. 한두 개가 아니고 일곱 개가 있는 게 좀 걱정이 된다 그러고, 위내시경 홍반성 위염이 관찰됩니다. 위산역류, 식후 속쓰림, 소화장애 등 뭐 소화기 증상이 있을 때는 약물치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위산역류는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위산역류가 좀 심했었고, 또 상복부 초음파 검사, 간기능 검사는 지피티 구십팔 치로 상승되어 있습니다. 간기능 수치 상승으로 내과 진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여기에 유독 형광펜으로 지금 글씨를 써놨는데, 제가 술을 안 좋아하는데 술을 거의 안 마시다시피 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간이 이런 게 조금 병원에서는 좀 심각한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당장 급한 건 간이고 잠재적으로 위험한 건 암이고, 아프리카에 제가 얘기를 했더니 되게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운영자분들한테 제가 너무 감사한 게, 아프리카에서 지금 공짜로 지금 파트너 비제이들을 다 종합검진 보내줬기 때문에 덕분에 좀 일찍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아프리카 덕분에 일찍 알게 되는데, 진지하게 가지 맙시다. 진지하게 얘기하지 맙시다. 지금 혹시라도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웃으면서 방송을 하고 싶어요. 언제든지 그냥 안 좋은 것보다는 기왕이면 웃는 게 좋다라는 생각인데, 어, 걱정을 끼칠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방송에서 얘기하지 마라라는 주변의 조언이 있었지만, 뭐 물론 다 장단점은 있는데 저는 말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악성으로 판정이 나서 진짜 암이다 해도 저는 안 죽습니다. 이건 제가 확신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제가 안 죽는다에 제가 한, 한 오만 원 걸겠습니다. 아, 진짜 웃을 분위기가 안 난다. 억지로 내가 만들려고 해도 웃을 분위기가 안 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그겁니다. <clears throat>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뭐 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렇게 말해놓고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뭐 건강해질 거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방송 조금만 쉬고 한 일주일 정도, 길어봤자 일주일일 거고, 심심한 방송 킬 거니까 그냥 뭐, 어, 같이 웃으면서 얘기 나눌 수 있는 시간들 몇 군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날 살려놨으면은 말이야, 지금 여기서 날 죽이면 안 돼. 이건 확실해. 내가 진짜, 아, 쟨, 쟨, 쟨 그런 생각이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안 죽어. 안 죽어. 육 개월 뒤에 검사했는데 암이야? 그래도 치료받잖아. 그럼 바로 음, 진짜 바로 건강해. 나야. 날 믿어. 날 믿는 널 믿는 날 믿어 빨리. 어? 그러니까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기미티였고요. 신성 모독죄, 신모독죄. <laughs> 아 진짜 모독죄라고요. 아 그럼 직접 고소하라고 하세요. 그 직접 고소하지 않- 본인이랑 일 대일로 상담하겠습니다.
Yeah, 이제 제스노 금빛 사자.
자, 여기서 방송 마칠게요.
This is a song.
아.
너에게 보내는 편지.